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 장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장 우리 암송 말씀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clears throat> 이십 장 신명기 이십 장의 말씀은 음, 전쟁에 나갈 이제 군인들에 대해서 그들의 상태가 어떠해야 되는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상대가 강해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기는 것이죠. 이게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하면 이긴다고 약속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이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저, 저부터 생각해봐도 그렇게 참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이 있을 때 세상을 보고 두려워할 때가 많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대로 했던 게 제일 좋았구나, 이걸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아, 그게 지름길이고 가장 좋은 길이었구나. 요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도 그 별로 그렇게 먼 길이 아니죠. 열심히 걸으면 나흘 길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나안 가는 그 길을 사십 년을 돌았죠. 불순종해가지고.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획하신 걸 보면은 한 이 년 정도 광야에서 좀 트레이닝 시키고 바로 이제 들어가게 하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죠. 그게 이 년쯤 지났을 때였는데, 그러니까 이들이 트레이닝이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보낼라 했는데 덜컥 겁먹고 안 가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어느 정도 우리가 트레이닝 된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 안 믿으면 헛겁니다. 그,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많은 것을 다 겪어보진 않았지만 그냥 제 주변에 이렇게 좀 살펴봐도 뭐 교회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막 많이 이수해서 막 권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되고 아니면 뭐 무슨 훈련들 많잖아요. 뭐 제자 훈련, 뭐 전도 폭발 훈련 막 여러 가지 하는데 전도 폭발 훈련하고 저보다 백분의 일도 전도 안 나가는 사람도 부지기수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폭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 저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저는 이제 전도만 좀 이렇게 나갔을 뿐이고 부족한 점 많습니다. 전도도 뭐 시원찮긴 했는데 하여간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렇게 많은 훈련을 받고 트레이닝 된 것 같아도 그냥 부서지더라. 왜 그럴까? 이게 반석 위에 믿음을 세워야 되는데 모래 위에 믿음 세우니까 그냥 부서지는 거죠. 그 어린이 그 성경 동요도 있거든요. 그 지금 갑자기 기억 안 나는데 영어 성경 동요가 있습니다. 그 반석 위에 지은 집, 집을 짓자, 집을 짓자. 안 그러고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비바람이 불어, 몰아칠 때 그 집은 무너진다. 뭐 이런 내용의 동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얘기인데 우리가 반석 위에 믿음을 세워야 되죠. 그 반석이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딱 우리가 믿음을 세워야 되는데 그 믿음이 쉽게 잘 안 생기더라. 그래서 기도해야 되고 저부터 잘 살아야겠습니다. 자, 이 절 보면 <clears throat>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제사장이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한다고 하죠. 이제 전, 전쟁 시에 제사장이 함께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이제 제사장이 이런 말을 해야 되죠. 제사장이 하나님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하고 가까운 사람부터 믿음이 없고 하나님 말씀을 귀한 줄 모르고 그러면은 이런 선포도 없겠죠. 이제 우리 존경하는 박한수 목사님이라던가 이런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대로 그걸 선포하면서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죠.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세상에, 세상의 죄악이 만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라던가 이런 인권조례 잘못된 거 이런 거 반대하러 막 국회도 다니시고 여기저기 다니시는 거죠. 막 제주도도 가시고. 이게 안 믿는 사람들 눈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교회 다니는 사람 눈에도 저 사람 왜 저, 저렇게 어, 괜히 혼자 저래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 귀한 줄 알면 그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교회에서 선포하잖아요. 그런 거 반대해야 된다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영안도 안 열리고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교회에서 그 셀 모임 때 피자 먹고 즐겁게 코카콜라 마시면서 있으면 우리는 평안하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러고만 맨날 있, 있고 영안이 닫혀 있으니까 그런 박한수 목사님, 뭐 고병찬 목사님, 뭐 손현보 목사님 이런 분들 귀한 줄도 모르고 오히려 욕을 하죠.
그래서 저도 뭐 영안이 열리기 전에 그들과 상태가 똑같았습니다. 뭐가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진짜 저를 열어주셨습니다. 진짜. 그 많은 크리스천이 이렇게 열리기를 원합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이렇게 이 제사장이 이렇게 말하듯이 고하여 그들에게 이렇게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힘을 북돋아 줘야 되는데 교인들을 겁먹게 하죠. 그래서 정치적인 얘기 교회에서 하지 마십시오. 이게 정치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 반대되는 정책과 법안을 우리가 수용할 수 없다는 크리스천으로서의 너무나 당연한 주장인데 그것을 정치 얘기라고 이렇게 말을 비꼬아가지고 사람들을 오히려 겁먹게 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그러니까 너희와 함께 싸우고 구원하실 것이다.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 지금 스무 명밖에 안 남았지만 우리 열 명, 스무 명이 일당 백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 이런 믿음을 줘야죠. 근데 나가지도 않고 뒤에서 자꾸 오히려 방해만 하고, 이제 저도 이런 말 할 때 참 불편합니다. 제가 존경하시는, 존경하는 목사님도 많이 있었는데 그들을 비판한다는 게 너무 싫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도 여기 적당히 여기까지만 하고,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이제 군대에 어떤 사람이 차출돼야 되나 이런 걸 쭉 말하는데, 이 낙성식은 이제 완공식 이런 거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건물 뭐 질 때 아파트 같은 거 짓고 완공식 하죠. 주택도 짓고 어, 완공했다. 교회도 짓고 나서 몇 월 며칠에 완공했다. 뭐 이런 거 완공식을 하죠. 그런 거 하는데 그거를 못한 사람은 그냥 돌려보내라. 그 완공식 하게. 왜 이거 완공식이 뭐가 중요해서 이렇게 돌려보낼까요? 전쟁보다 이게 중요한 걸까요? 뒤에 쭉 읽어보고 일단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읽어보기 전에 요 전쟁에 나갈 군인들 이제 요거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일으키는 전쟁이죠. 심판인데 그곳은 이 세상에서의 전쟁과 다릅니다. 세상에서의 전쟁은 남의 것을 빼앗고 빼앗고 탐심 때문에 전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전쟁은 심판인 것이고 사탄과 우리는 맞서 싸워야 되죠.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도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이제 전신갑주, 그 유명한 이야기 나오죠. 전신갑주를 입고서 사탄과 싸우라고 합니다. 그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이거 기억나시죠? 여기서 유일한 공격 무기는 성령의 검이다. 나중에 이제 에베소서 제가 강의할 때 할, 할 것 같긴 한데 한참 남았네요. 에베소서까지 가려면. 네, 유일한 공격 무기가 성령의 검이죠. 성령의 인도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겁니다. 박한수 목사님이나 이런 영안이 열린 훌륭한 목사님들이, 주의 종들이 예, 세상에 나서 세상과 세상 사탄 마귀와 싸울 때는 성령의 인도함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 말인 즉슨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성령 받은 자만이 나갑니다. 이, 이게 보이십니까? 목회자라고 다 같은 목회자가 아닙니다. 성령을 받은 목회자는 나갑니다. 제가 상상해 보건대 하용조 목사님 지금 살아계셨으면 그 하용조 목사님 온누리교회 엄청 부흥시키실 때 하루에 막 오천 명, 삼천 명씩 왔는데 그 진짜 사도행전 이야기처럼 그때 성령의 인도로 교회를 꾸리셨다 했거든요. 제자훈련 원래 전문가신데 제자훈련 같은 거 다 내려놓고 뭐 그것을 무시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걸 의지하지 않고 성령님께 의지해서 그 조용기 목사님한테도 많이 배우신 거죠. 그리고 성령으로 했더니만 그냥 구름대처럼 모여들고 막 선교사들 막 자원하고 막 목숨 걸고 나가고 막 이랬거든요. 그 사회의 그 좌파의 잘못된 그 교회를 깨는 논리에 대해서도 하용조 목사님 굉장히 날을 세웠습니다. 그 성령이 있으시니까. 살아계시면 움직이겠죠. 지금 움직이는 사람들 성령 받은 사람이죠. 이제 반대로 말하면 성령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겁니다. 대부분의 목회자는. 그러니까 성령 없이 사역하고 있는 겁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성령의 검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령의 움직임으로 이제 나아가야 된다. 제가 너무 이 오늘 본문에 좀 멀리 가긴 했는데 이게 참 이게 답답한 부분이라서 또 말이 길어졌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그리고 믿음으로 방패, 하나님 말씀 믿고서 세상 공격을 막아내고 방패, 성령의 검으로 내리치는 거죠. 성령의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이제 낙성식 하다 멀리 이야기가 가는데 좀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얘기라서 여러분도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포도원, 뭐 과수원 같은 거죠. 포도를 많이 재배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도원에서 과실을 만들어, 포도원 만드는데 과실을 못 먹었다고? 그래, 너 집에 돌아가. 전쟁보다 과실 먹어야지. 좀 이상하죠, 여러분. 쭉 읽어볼까요? 낙성식 해라. 포도, 포도 먹으러 가라. 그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뭐 좀 그럴듯하긴 한데 약혼했는데 아직 결혼을 못한 거예요? 근데 죽으면은 결혼을 못하니까는 너 가서 결혼해라. 전쟁보다 결혼이 중요하다. 좀 약간 이상합니다. 이거 그럴듯하면서도 사실 약혼하면 아직 성관계는 안 하는 상태거든요. 약혼하면 이제 성실한 사람들은.
그러면 뭐 전사하면 따로 시집가도 뭐 되는 걸 수도 있는데 하여간 가라. 그 책임자도 팔 절에 또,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니까 싸움 나가는 게 두렵냐? 그럼 가라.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고. 그 두려운 애 하나 있으면 괜히 딴 전쟁에 나간 딴 용감한 사람들도 다시 같이 두려워질 것 같으니까 가라. 근데 생각해보면 전쟁에 나가서 두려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거든요. 아무리 뭐 알렉산더 같은 사람도 두려움을 가지고서 나가는 게 전쟁일 거거든요. 뭐 제가 전쟁 해본 적 없어도 상상만 해봐도 어느 순간 죽을지 모르는 상태로 가는 거잖아요, 전쟁이란 게. 그리고 막 크게 다쳐서 아플 수도 있고. 근데 다 가랍니다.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이게 그래서 구 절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죠. 이런 애들은 집에 가라 하면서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판단하건대 그냥 쌀만 없으면 가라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차금법 반대 이런 거 할 때도 여러 교회에 말을 했죠. 대형 교회나 막 서명이라도 해달라고. 서명도 안 해줍니다. 설교 때 말 좀만 해달라고. 설교 때 말 안 합니다. 그냥 집에 가라. 너 있는 데서 있어라. 성령 네가 받고 안 받고 뭐 네 목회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알아서 해라. 우리 뒤에 하나님이 없냐? 열 명, 스무 명이 나가도 충분하다. 어차피 하나님이 이기시는 거다. 우리가 나가서 열 명, 스무 명이 나가서 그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고 천만 명이 나가도 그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고 어차피 하나님이 이기는 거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얼마나 그게 무모했습니까? 사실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도 비웃었을 거예요. 다윗을 보면서 저게 뭐야 이러면서 쟤 죽으려고 그러네. 개죽음 당하겠네 이러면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죠. 다윗이 대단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러니까 차금법 이런 것 반대 나갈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애들 집에 있으라는 겁니다. 포도, 포도, 포도 만들고 포도주스 먹고 싶어? 그래서 집에 있어라 그냥. 그래 건축했어? 그래 건축 완공식 봐야 돼? 집에 가 그냥. 결혼해야 돼? 집에 가라. 그리고 뭐 팔 절에 뭐 두렵니? 집에 가. 그러니까 차금법을 문제 있는 거 알면서도 세상의 시선 때문에 또 교인들 시선 때문에 그런데 아스팔트 나가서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렇게 수준 낮아 보이게 막 소리 지르고 있는 모습이 내 품격에 안 맞는다 이러면서 알면서도 조용히 있고 안, 한마디 안 하고 나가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두려운 사람, 이런 사람이죠. 예, 속된 말로 쪽팔린 거 싫다. 나는 고귀하게 목회하고 싶다. 그 멋있게 공자님처럼 뭐 이렇게. 하나님은 어떻게 볼 것인가? 마음의 중심을 다 보시죠. 집에 가 있어라.
나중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때 그들은 거기서 제외되겠죠. 저는 상급을 받겠습니다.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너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이제 여기서 칠 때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이러는데, 요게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가나안 땅의 적군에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요게 지금 요 부분에 있어서는 가나안 땅 외의 외곽 지역 그런 땅 백성들을 상대할 때를 이게 설명하는 거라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게 혹시나 제가 틀렸다면 알려주십시오. 그게 마, 근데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는 화평 선언이 없거든요. 거긴 진멸입니다. 진멸. 왜냐하면 거긴 심판 대상자들이에요. 완전히. 완전히 사탄에 넘어간 애들. 근데 요단강 동쪽으로 해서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는데 모압 평화라든지 그 모압, 그 암몬 사람, 뭐 그 에돔 사람, 에서의 후손이죠. 다 보면은 그 노아를, 노아 이후에 인류가 새로 이렇게 퍼지지 않았습니까? 그 노아에서도 그 좀 이렇게 완전 아브라함으로 통하는 애들은 아닌데, 에서는 이제 아브라함 후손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좀 그 혈연적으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사탄에 물들거나 좀 이런 애들은 아니에요. 물론 우상숭배 하긴 했지만 가슴 아픈 일이죠. 그래서 그들에게는 좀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같은 혈족이고 그 하나님께서 그 피 같은 이스라엘과 좀 이렇게 공통된 피가 흐른다는 것을 이제 아시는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화평을 선언해서 말을 들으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회개하면은 이제 봐주는 거죠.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이 너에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 화평하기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을 너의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그러니까 여기도 특이한 게 가나안 땅을 진멸할 때는 아무것도 못 가져가게 하거든요. 뭐 여자, 유아 가릴 것 없이 남녀노소 어린애까지 막 태어난 애까지 다 죽이라고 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잔인하죠. 그러나 이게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마지막 재림 때에도, 예수님 재림 때에도 심판은 이와 비슷하게 임할 것입니다. 안 믿는 자는 그냥 진멸당하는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이에요. 이거 이야기하자면 너무 길어지는데 제가 중간중간 말씀 많이 드렸어서 지금까지 강해 시간 함께 해오신 분은 다 이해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여자들하고 유아들, 가축들, 그리고 이제 뭐 재물들을 탈취물로 삼으라고 합니다. 오직 남자만 다 죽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것은 진멸을 시키는 게 아니고 이제 어, 그 취득물로 삼게 하는데, 하나님이 뭐 이런 취득물이 필요하거나 이스라엘이 이런 걸 욕심내서 전쟁하는 게 결코 아니거든요. 그건 아닌데 이렇게 이들을 살려주는 이유는 그 하나 하나님 그 후손들, 이 이스라엘 백성하고 혈연 관계에 속해 있는 그 사람들임을 예, 기억하고 계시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신학적으로도 상당히 정통적인 해석입니다. 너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여기 나오죠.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십오 절에 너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지금 멀리 있는 성읍들 얘기하던 거거든요, 지금까지. 곧 이 민족들에게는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곧 여기서 이 민족이란 건 가나안 민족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렇게 행하려니와, 이게 잠시만요. 영어 좀 보겠습니다. This is how you are to treat all the cities that are at a distance from you and do not belong to the nation nearby. 음. 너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그래서 멀리 떠난 성읍이란 게 죄의 길로 많이 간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추정하는 거라서 정확치 않을 수 있는데, 그 거리가 멀다 이게 아니고 죄, 죄의 길로 멀리 떠난 애들, 가나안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 가나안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곧 이 민족들에게, 가나안 민족들, 심판받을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여라. 방금 말한 대로 남자만 멸절시키고 여자랑 유아들은 살려주고 이래라. 가나안이 아닌 땅, 아닌 땅의 백성들. 그런데 오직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이건 가나안 땅입니다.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다 죽이라는, 죽이라는 거죠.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가 진멸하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게 지금 말한 족속들이 다 가나안 땅에 속한 족속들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면 헷 족속, 그 전에 많이 설명드렸는데 가볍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헷은 가나안의 후손이고, 아모리, 아모리 또 나오죠. 아모리 자주 나왔죠. 일반적으로 가나안 원주민을 지칭합니다. 그 브리스 나오죠. 브리스, 브리스는 시골 사람이란 뜻인데 여기 얘네도 가나안 원주민, 거주민 애들. 히위 족속, 히위는 함의 아들이고 가나안의 후손입니다. 아, 함의 아들 가나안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여부스 족속, 여부스는 이제 가나안 원주민인데 여부스도 그 예루살렘 땅에 살았던 원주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기 정복한 이후에 그곳을 예루살렘이라고 이름 붙이거든요. 보면 여부스랑 예루살렘이 조금 발음이 비슷합니다. 좀 이게 우연일치인지 몰라도 여부스, 예루살렘 좀 뭔가, 뭔가 비슷하죠. 좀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어쨌든 가나안 땅에 있던 애들이다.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이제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된 땅인데 거기에 이제 암세포 같이 얘네들이 남아있으면 우상 숭배의 길로 이끌 것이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이 잘못된 애들이 퍼져가지고 우상 숭배를 하게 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에 에워싸겠느냐. 그러니까 뭐 괜히 나무나 이런 거 찍어내지 말라. 괜히 화나가지고 막 다 그냥 불살라 버리고 그럴까 봐. 그건 하지 마라. 그건 어리석다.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심판입니까? 그 성읍들을 진멸시킬 때 주변에 있는 수목도 찍어가지고 그것도 무기로 만들어서 아주 끝까지 진멸시켜버려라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볼 수가 있죠. 예, 기도로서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신명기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심판 방식에 대해서 잘 보았습니다. 진짜 우리 인간들이 믿는 크리스천들이 뭔가 힘내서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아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차금법 반대가 됐든 어떤 악한 법률에 대한 저항이 됐든 어떤 사탄 세력에 대한 저항이 됐든 악한 문화에 대한 저항이 됐든 그것에 나아가는 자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만 결국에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함께 발걸음을 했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영광을 누릴 때 같이 누리는 그런 은혜를 받는다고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그 은혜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정말 성경 말씀을 믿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으로 살아도 성경을 무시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 자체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보고 성경 말씀을 무시하는, 결국엔 그래서 예수를 무시하는 크리스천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종국에 좀 어떻게 될 것인가 너무 두려운 일입니다. 그것이 두렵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영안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제 채널을 통해서도 많은 크리스천이 더욱 살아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부족한 채널 계속 유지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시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